안녕하세요, 토비입니다. 지금 편집을 마무리하다 보니까 시간이 이렇게 됐네요. 밤을 꼴딱 새버렸네. 오늘 이따가 또 나가볼 일이 있는데 나가기 전에 지금 어제 이후로 좀 쌓인 게 있거든요. 너 뭐 했어? 응? 귀여워. 네, 귀여운 거 귀여운 거. 어쨌든 이게 다 옷인데 어, 즐거운 택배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씩 할까? 택배 까는 거는 언제 까도 참 기분이 좋단 말이죠. 아유, 오늘 또 이렇게 보내주셔가지고 두꺼울 줄 알았는데 야들야들하니 괜찮네. 어, 일어날 시간이라고 또. 이야, 진짜 어쩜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대로 옷을 만드는지. 다음을 봅시다. 오, 뭐야? 우와. 오, 쉣. 또 고급진 옷을 보내주셨대. 제가 뭐라고? 제가 요 몇 주 정도 영상은 패션을 다루진 않았잖아요. 앞으로도 패션을 그렇게 많이 다룰 것 같진 않은데 영상으로 패션을 안 다뤄도 이렇게 보내주시니 너무너무 감사할 따름입니다. 보내주신 에브리원, 키미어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사실 제가 택배를 까야겠다고 마음먹은 게 이것 때문은 아니거든요. <laughs> 빨리 까서 봐야 될 이유가 있었는데 제가 뭘 만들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샘플이 나와가지고 이제 확인차 편집 끝나고 까봐야지 했었는데 네, 밤을 새고서야 까보네요. 어, 근데 잘 나온 것 같아요. 이 디테일하게 좀 이것저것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 이따 확인하고, 아무튼 아시겠지만 어, 저는 옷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제 기억으로는 아마 초등학교 오 학년인가 육 학년 때쯤부터 용돈을 일주일에 한 오천 원인가? 칠천 원 정도 이렇게 조금 야금야금야금 모아가지고 옷을 사기 시작했는데 삼십 대 중반이 된 지금조차도 옷을 매일매일 하루도 빠짐없이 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영상에 담겼었고 제 취향을 좋아해 주시는 몇몇 브랜드들에서 같이 이렇게 맹글어 보자고 연락이 왔는데 진짜 너무너무너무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갖고 싶은 거를 만들 수 있지 않나. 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같이 만들자고 한 브랜드들과 제작 과정을 조금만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이거 장으로 보여주실 수 있어요?
창으로 해야 돼.
이거 엄청 비싼데요?
엄청 비싸요. 근데 토비님 엄청 비싼 거 선호하시니까.
그런 사람은 아니에요. <laughs>
이건 조금 질감이 좀 느껴지는 타입이에요. 훨씬 좀 매트하게 했었거든요. 좀 더 부드러운
새까맸으면 좋겠는데.
까만 거.
네.
이 톤이 제일 맞으시는 거죠.
요게 가장 잘 맞는데 또 터질 수도 있다고 하니까.
이거 혹시 실례지만 죄송한데 스와치 조금만 잘라주실 수 있어요?
네, 가능합니다.
아, 네네. 요, 요 스와치 조금 잘라주십시오. 가격은 지금 요 금액인 거죠. 토비님하고 작업하면서 예, 가죽 샘플만 한 몇십만 원, 백만 원도 넘어갔을 것 같은데.
아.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무래도 이제 토비님이 찾으시는 가죽 자체가 이제 카프고 좀 가죽이 질이 좋아야 되다 보니까 국내에서 그런 가죽을 다루는 곳이 좀 제한적이긴 합니다.
네. 그러니까 아까 가보니까 많이 없다고 해가지고 마음에 드는 게 요 세 개 정도인데 저는 요게 가장 나은 것 같아요.
이건 이제 보테가 베네타 납품하는 tannery에서 나오는 가죽인 거죠.
네. 기존에 찾았던 것보다 조금 더 어쩌면 괜찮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제 원하시는 게 완전 all black에다가 보시는 분들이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블랙도 미묘하게 컬러에 약간 차이가 나요.
네.
그러니까 블랙이 같은 블랙이 아닌 거잖아요.
그쵸.
예, 예. 진짜 미묘한 차이인 거잖아요.
네.
근데 이게 또 제품을 만들면은 그 차이가 또 확 커져요.
아, 그래요?
예.
이번에 이걸로 한번 샘플 작업을 또 해보고.
아니면은 아니, 이번에 작업을 했는데 안 되면은 이제 이 제품 출시를 못 한다. <laughs> 이렇게.
아, 근데 샘플 너무 많이 보긴 했어요. 보통 이렇게 보질 않으니까. 진짜 제발 마지막이어야 될 텐데.
그리고 토비님과 협업하는 아이템 같은 경우는 수원 행궁동에 위치한 게러지 아카이브.
오늘 제일 끝나길 바라면서 다음 장소로 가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여기는 리틈이라고 하는 연남동에 있는 카페거든요. 지나가면서 몇 번 봤는데 오고 싶기도 했고, 이제 미팅을 이런 카페에서 하는 걸 전 좋아해요. 여기서 미팅도 할 겸 또 카페를 왔습니다. 음, 라떼가 아주 꾸덕하니 맛있네. 이번에는 바지를 하나 기획 중이라서 셔츠를 한번 볼까요?
그렇지. 일억 팔천이라 빠지 세금에서 빠지면
그게 트윌이고 얘가 헤링본.
제가 원하는 느낌.
요거요? 어, 바이워싱 원단감이 잘 구현이 돼 있는데.
근데 이게 샘플을 봐야 또 느낌이 나오는 거라. 네. 그리고 저는 이 패턴을 조금은 좀 바꿨으면 좋겠고,
아, 저희도 그렇게 생각하고
그래서 아무래도 기존에 하는 것보다 조금 디벨롭을 시켜서 하는 게 낫지. 잘 먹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
어, 뭐야?
<laughs> 어떻게 길 가다가 만나요?
아니 이거 어떻게 또 촬영 중에 또 어떻게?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번에 출연했었고 아, 아직도 솔로.
저번에 <laughs> 너무 자주 출연하시는
<laughs> 아 그러게.
어, 맞아. 사인 받아달래요.
어, 뭐, 마, 누가요?
제 여자친구가.
아 그래요? 뭐. <laughs> 요즘 브이로그로 옮기고 좀 괜찮으신가요?
<laughs> 확실히 편하긴 한 것 같아요, 제작하기.
그렇게 가야죠.
그래서 이제 어디 가고 계신 거예요?
지금 이제 복귀하려고 합니다.
아, 이제 사무실로 퇴근 안 하세요?
퇴근이요? 하고 싶은데 사고가 자꾸 터지고. 제가 다 부족한 탓이겠죠?
아, 아모멘토 화이팅.
예, 여러분 아모멘토 이 호 에프더블유가 릴리즈 됐습니다. 서촌점 한남점에서 많은 구경해주세요.
<laughs> 깨알 홍보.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다음에, 다음에 그때 말씀하신 거 했죠?
네, 네, 네.
예.
들어가세요. <laughs> 아니 무슨 길 가다가 윤대리님을 만나. 이제 오늘 업무적인 건 다 끝났고요. 신문이 자기 피부과 가는데 같이 가서 아쿠아필인가 머시갱이 그걸 받으면은 조금 깨끗해질 거다라고 해가지고 이 그걸 받으러 가고 있습니다. 근데 아 이게 남자가 이런 거 받아도 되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거 진짜 좋아져, 아쿠아필 하면?
아니 그냥 각질 제거하는 거지. 그냥 관리지 관리.
아, 오늘 세수를 하나 봐요. 아, 음료가 공짜예요. 스트로 필요할 것 같은데?
피부 괜찮아졌어? 밤이 곧다고요? <laughs> 그 뭐냐, 아쿠아핏? 그거 하니까 확실히 각질 제거라던가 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 그냥 <laughs> 뭔가 어 기분이 좋아진 듯한 그런 느낌은 있습니다. 그래서 한 만 원 돈에 기분 전환이 필요하다 하면은 한 번쯤 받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저도 처음 받아봤는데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얼떨결에 뭐 첫 방문 이벤트인가 멋있게 해가지고 막 점을 좀 뺐거든요. 점을 난 네 개 정도 뺐는데 이 주에서 한 달 정도는 계속 요 스티커를 붙여야 된대요. 그래서 피부과 후기는 그렇게 되겠고요. 그리고 저번에 복귀 영상 더보기란에 보시면 있는데 노션 글을 작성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글을 쓰거든요. 뭐 영상에 다 담지 못한 얘기라던가 앞으로 뭐 제품 리뷰라던가 그런 거를 그쪽에 좀 올릴 것 같아요. 그래서 노션에 어쨌든 글을 올렸고 거기를 보면 아시겠지만 패션에 관련된 컨텐츠를 아예 배제하는 건 아니고요. 좀 더 제 취향에 맞는, 그러니까 구매한 아이템들 있죠. 뭐 그런 하울 영상이라던가 오늘처럼 어디 브랜드들과 만나서 좀 결이 맞는 데들이랑 만나서 제작기 영상 정도는 이제 다룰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옷을 좋아하다 보니까 옷이랑 패션에 관한 얘기는 뭐 꾸준히 하지 말라 그래도 나올 것 같고요. <laughs> 다만 이제 그런 옷 소개만 하는, 정보만 전달하는 채널은 지양하고자 하는 편이라 유튜브의 방향성은 이제 그렇게 되겠고요. 그럼에도 이제 뭐 같이 만들자고 컨택해 주시는 브랜드 관계자분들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근데 만들 수 있는 것도 제 옷차림이라던가 제가 뭘 입는지 궁금해하시고 좋아해 주시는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들 덕분이 아니겠습니까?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들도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럼 잘 한번 만들어서 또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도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행쇼. 행쇼 너무 아재 같나?
아재잖아.
<laughs> 짜증나.
아재잖아.